<laughs> 로이와함께하는 복화술이야기 고고! 아, 아,
어, 로이야, 무슨 일이야?
아, 진짜 속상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니, 오늘 친구랑 같이 놀자고 약속을 했었거든요.
응, 그런데?
아니, 내가 그만 까먹고 약속을 못 지켰어요.
저런, 어쩌다 그랬어?
아니, 약속 시간이 많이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게임 조금만 하고 가야지 그랬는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게임만 했구나.
아, 맞아요.
그래서 친구에게 미안하다고 한 거야?
아, 그럼요. 미안하다고 했는데 많이 화가 났는지 너랑 안 놀아? 아, 그리고 집으로 가버렸어요.
아유, 저런.
아니, 어, 나도 약속이 중요한 거 알고 잘 지키려고 하는데, 어, 내 맘대로 잘 안 되네.
<laughs> 그러게. 로이야, 우리 로이가 친구에게 진심으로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 친구가 음, 용서해 줄 거야.
어, 진짜 그럴까요?
대신 앞으로는 약속을 잘 지켜야겠지.
아, 그럼요. 아, 진짜.
<laughs> 그래. 이렇게 우리 마음대로 안 되는 일들이 있어.
아, 그러니까요.
그런데 한 번도 약속을 어기지 않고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 계셔.
어? 세상에 그런 분이 있어요?
<laughs> 하나님.
어? 하나님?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시고 우리와 하신 약속을 지켜주시는 분이야.
어? 진짜요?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아브라함과 아주 많은 약속을 해주셨거든.
어? 어떤 약속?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이 빛나게 할 거야. 그리고 너를 통해서 온 세상이 복을 받게 될 거야.
우와, 진짜 좋겠다. 아니, 그런데 하나님은 대책이 없으신 분인 것 같아요.
응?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아브라함이 고향에서 잘 살고 있었는데, 어? 어느 날 오셔서 내가 너한테 가라고 하는 땅으로 가라, 떠나라, 어, 그러셨잖아요.
그렇긴 하지.
아니, 어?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대로 짐을 싸서, 어? 출발하고, 어, 진짜 대단해. 아니, 잘 살고 있는데, 어, 떠나라고 그러면 얼마나 무서웠을까? 어, 그리고, 어, 친한 친구들하고 잘 지내고 있는데, 떠나라 그러면, 어, 친구들과 헤어지는 게 얼마나 슬펐을까?
그랬겠네.
아니, 그래서 솔직히 아브라함이 좀 후회하지 않았을까요?
글쎄.
아니, 어, 요즘처럼 그렇게 숙소를 예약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서 자야 될지도 모르고 또 내비게이션이 있어서 길을 찾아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낯선 사람들을 만나면 친절하게 대해주지도 않았을 텐데 그 많은 식구들을 데리고, 어? 이사하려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어, 그러니까, 어, 가면서 막 후회도 하고 그랬을 것 같은데 고향으로 가고 싶어서.
글쎄.
어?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믿는 구석이 있었던 거야.
어? 어, 그게 뭔데?
하나님은 약속해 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거야.
어, 진짜요?
우리 로이는 하늘에 별을 본 적이 있어?
어, 그럼요. <laughs> 아니, 지난번에 시골 할머니 집에 간 적이 있었거든요.
오,
아, 그런데 깜깜한 밤에 하늘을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어?
아니, 하늘의 별이 그렇게 많은지 놀랐어요. 반짝반짝반짝. 우와, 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laughs> 그랬어? 그러면 그 별들을 혹시 세어본 적은 있어?
에? 아, 말도 안 돼. 하늘에 별이 그렇게 많은데 그걸 어떻게 세요?
<laughs> 그렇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
아, 진짜요? 아니, 그러면 아브라함은 자손이 진짜 많았겠네. 낳고 낳고 또 낳고, 낳고 낳고 또 낳고. <laughs>
아니,
어? 아니라고요?
아브라함은 구십구 세가 되어도 자녀가 없었어.
에? 아니, 아, 그럼 하나님이 뻥치신 건가?
그런데 백 세가 되었을 때,
어? 백 살? 아, 말도 안 돼. 설마 백 살에 자녀를 낳았다는 건 아니겠죠?
맞아.
아, 진짜요? 아니, 세상에 이런 일이 촬영팀 오라 그러겠네. 어, 어떻게 백 살에 자녀를 낳을 수가 있지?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셨어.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온 세상에, 온 세상에 복을 전하게 될 거라고 했잖아.
어? 어, 그렇죠.
결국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 온 세상을 구원할 사람을 보내주셨어.
어? 어, 진짜요? 어, 누구지? 혹시, 어, 엘리야?
음, 아니.
어, 그럼 세례 요한?
아니.
어, 누구지?
예수님.
아, 예수님? 어, 결국, 어, 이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셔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해 주신 거네.
맞아.
우와, 멋지다. 하나님 진짜 멋지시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하나님 말씀을 언제나 믿고 순종해야 돼.
아니, 아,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게 쉬운 일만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렇지만 힘들 때마다 하나님 말씀을 잘 기억해야 해.
어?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내가 복이 될 거야. 너로 인하여 온 세상이 복을 받을 거야 하고 말씀하셨잖아.
어, 그럼, 어, 나도? 나도 하나님의 복이에요?
그럼,
어? 어, 그럼 쟤네들, 친구들도요?
그럼 친구들도.
와! 어, 그럼 우리 모두 하나님의 복인 거네.
맞아.
<laughs> 신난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신실한 분이세요.
<laughs> 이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 친구들, <laughs> 다음에 또 만나. 안녕.